자, 지금 파일이 동영상 촬영하다 끊겨버렸습니다. 지금은 갤러리아 팰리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아까 계속 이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세 번째 세자빈을 책봉할 때는 삼간택 제도를 통해 가지고 책봉을 하지 않고 기존의 그 세자의 후궁 세 사람 중에 한 명을 세 번째 세자빈으로 간택을 하는 절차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세 명의 그 세자 후궁 중에 세자인 문종은 홍씨를 더 좋아했는데요. 그에 반해서 세종대왕께서는 홍씨보다는 권씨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권씨는 딸이긴 하지만은 딸을 낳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아들을 낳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가지고 권씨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세자의 세 명의 후궁 중에 권씨가 세 번째 세자빈으로 책봉이 됩니다. 그 세자빈으로, 세 번째 세자빈으로 책봉된 때로부터 딱 5년 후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이 바로 조선의 6대 임금이 되는 단종입니다. 단종. 그리고 처음에 딸을 낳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딸이 바로 경혜공주입니다. 단종의 누나에 해당되는 경혜공주입니다. 그러니까 경혜공주가 태어나고 나서 5년 이상 후에 단종이 태어났기 때문에 단종은 누나인 경혜공주와 나이 차이가 5살 이상이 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바로 권씨가 세 번째 세자빈이 되게 되는데, 권씨는 불행하게도 단종을 낳은 바로 다음 날 산후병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그 여인들이 아들을 낳아가지고 자신의 아들이 왕이 되게 되면 엄청난 부귀영화를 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종의 세 번째 세자빈으로서 나중에 이제 세종대왕이 승하하게 되면 문종이 왕위를 계승하게 되고, 그러면 바로 자신이 중전마마, 즉 왕비가 되고, 그 다음에 자신이 낳은 아들이 차기 대권을 승계하게 되고 왕위를 계승하게 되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laughs> 세자를 낳고 그 세자가 왕이 되면 그 세자를 낳은 어머니는 부귀영화는 따놓은 당상이 되는데요. 불행스럽게도 단종을 낳은 바로 다음 날 그 권씨는 사망을 하게 되는 불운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종은 세 번째 부인까지 그렇게 잃어버리니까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굉장히 상심을 하게 되고, 그래서 결혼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바로 아버지인 세종대왕이 또 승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에 이어서 조선의 5대 국왕으로 문종이 왕위를 승계를 하게 되는데요. 승계할 때 자신의 부인이 즉 왕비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째 부인인 권씨가 산후병으로 사망을 해버리게 돼서 문종 자신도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고, 또 거기에다가 아버지인 세종대왕이 승하게 되는 그러한 일련의 과정 속에서 네 번째 부인을 맞이할 그러한 심리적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왕비가 없는 상태에서 조선의 5대 국왕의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또 불행하게도 왕위 재위 기간이 문종은 2년 4개월밖에 안 됩니다. 즉 28개월만 왕위에 있었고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종대왕의 이제 적장자인 문종이 왕위를 2년 4개월밖에 유지 못하고 사망을 하게 돼서 그 어린 아들인 단종이 6대 국왕으로 왕위를 승계하게 되는데, 단종의 숙부인 수양대군, 즉 세종대왕의 두 번째 아들이자 문종의 동생이자 단종의 작은 아버지에 해당이 되는 수양대군에 의해서 단종이 왕위를 찬탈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종의 왕위 재위 기간은 대략 한 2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조선의 역대 27명의 국왕 중에 재위 기간이 가장 길었던 임금은 다 아시다시피 영조입니다. 영조는 52년 동안 조선을 통치했는데요. 그리고 또 영조는 원래 본부인이 죽은 다음에 본부인의 자리를 이은 왕비를 또 간택을 하게 되는데, 그 간택된 왕비가 정순왕후지 않습니까? 정순왕후가 이제 계비가 되는 거죠. 원래 왕비의 자리를 이은다에서 이을 계자 왕비 비자에서 계비라고 하는데요. 그 정순왕후가 이제 영조의 새로운 왕비가 되는데, 정순왕후가 결혼을 할 때 그 나이가 15세였습니다. 15세 때 51세 연상인 66세의 영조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laughs> 정순왕후가 15살 때 51세가 더 많은 66세의 영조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정순왕후는 그 의붓 아들인 사도세자보다 10살이나 더 젊고, 이제 사도세자의 아들인 정조보다는 이제 7살이 많은 그러한 상황이 되는데요. 여하튼 영조가 조선의 27명의 국왕 중에 통치기간, 재위기간이 가장 길었습니다. 52년 동안 재위를 했는데요. 가장 짧았던 사람은 인종이라는 거 아실 겁니다. 인종은 8개월밖에 통치하지 못했었고, 단종이 한 2년 정도, 문종은 한 2년 4개월 정도 통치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종도 한 14개월 정도밖에 통치를 못했었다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여하튼 이제 석촌호수 부근까지 왔습니다. 여하튼 세종대왕은 장남인 문종의 부인을 두 명이나 이제 쫓아내게 되는 그러한 가정사, 아픔, 흑역사가 있었던 분이고요. 그 다음에 세종대왕은 왕비인 소헌왕후 심씨와 사이에 팔남이녀를 뒀습니다. 소헌왕후인 심씨와 사이에 팔남이녀를 뒀는데, 뭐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아들이 문종, 두 번째가 수양대군, 세 번째가 안평대군, 네 번째가 임영대군, 다섯 번째 광평대군, 여섯 번째 금성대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팔남에 해당되는 사람이 영응대군인데요. 여하튼 팔남 이녀를 뒀었는데, 첫 번째 아들인 문종의 부인은 두 번이나 폐위시키게 되고, 또 네 번째 아들인 임영대군, 네 번째 아들인 임영대군입니다. 임영대군의 그 부인도 세종대왕이 또 쫓아내게 됩니다. 그 사유는 심한 질병이 있다. 뭐 정신질환 비슷한 것도 있었고, 뭐 말 더듬도 있었고, 막 혀 자른 소리도 하고 혀 짧은 소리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그러한 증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아들인 임영대군의 부인도 이혼을 시키게 됩니다. 이제 석촌호수 서호에 와 있는데요. 잠깐만요.
자, 이곳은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 석촌호수 서호 수변 무대에서 주변의 풍경을 보시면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석촌호수 서호의 수변 무대에서 북동쪽 방향 롯데월드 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123층 555m 높이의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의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그리고 석촌호수 조깅로 전구간 동호 서호 합해서 전구간 2563m 조깅로에 산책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변 무대 관중석에도 사람들이 3, 3, 5 엄청나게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께서는 네 번째 아들인 임영대군의 부인도 질병을 사유로 해가지고 강제로 축출을 하게 됩니다. 그 질병이 칠거지악에 해당됐었던 이유는 질병이 있으면 자녀를 출산 못할 수도 있다. 그러게 되면은 후손을 이어나갈 수가 없다. 라는 그런 사유가 적용이 된 거라고 합니다. 병든 사람을 쫓아낸다라는 게 굉장히 가혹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유교 사회에서는 이제 후손을 이어가야 되는데 질병이 있으면은 후손을 낳을 수 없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가지고 질병도 이제 강제 축출 사유에 해당되는 칠거지악에 해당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종대왕의 막내 아들인 제8남에 해당되는 이제 영흥대군도 이제 부인이 질병이 있어서 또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남인 <laughs> 그 임영대군은 부인이 남씨고, 그 다음에 팔남인 영흥대군의 부인은 송씨인데요. 두 사람 다 이제 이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임영대군의 부인인 그 남씨는 이혼하고 나서 70세까지 장수를 했답니다. 그리고 팔남인 <laughs> 순흥대군의 아내는 이혼 후에 다시 세종대왕이 돌아가신 다음에 영흥대군이 이혼한 그 송씨를 다시 맞이해서 재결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재결합 후에 딸을 둘이나 낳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세종대왕께서는 첫째 아들인 문종의 부인 두 명을 강제 축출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 세자빈이 휘빈 김씨였고 두 번째 세자빈은 순빈 봉씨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두 사람이 강제 축출이 됐고 폐위가 됐고, 사남의 아들인 사남 임영대군의 부인인 남씨, 그 다음에 팔남 영흥대군의 부인인 송씨까지 축출을 하게 되는 그러한 가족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는데요. 스스로 몸을 수양을 하고 가족을 평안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나라를 통치하고 천하를 뭐 지배한다, 이런 유교의 이념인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가 있는데, 세종대왕께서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성군으로서 치국평천하는 잘 하신 것 같은데 반대로 수신제가에서 제가는 제대로 못하신 거 아닌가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TVN 벌거벗은 한국사에서 소개가 됐었습니다. 여하튼 우리 민족의 최고의 영웅이자 위인이신 세종대왕께서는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는 엄청난 업적을 달성하신 최고의 성군이신데요. 반면에 가족사에 있어서는, 며느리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런 아픔과 고통과 불행이 있으셨고, 세종대왕 스스로도 뭐 당뇨병 또 피부병 각종 질병에 시달리셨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저를 비춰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자, 정말 여기 산책하는 분들, 운동하는 분들, 또 그냥 앉아서 담소를 나눈 분들, 다양한 시민들이 오늘 2022년 6월 18일 토요일 저녁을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서호 수변무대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